식용유를 넣고요. 마늘을 넣습니다. 채 썬 양파를 넣습니다. 다진 마늘과 양파를 먼저 이렇게 달달 볶아서 앞다리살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고기가 이렇게 익어갈 때쯤에 김치를 넣습니다. 달달 볶아줍니다. 고춧가루 2스푼입니다. 양념청입니다. 2스푼입니다. 잘 볶아지고 있죠? 야채 육수를 1000ml를 붓습니다. 뚜껑 덮고 푹 끓여줍니다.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. 우와, 돼지고기 냄새가 아주 구수하게 나고 있습니다. 새우젓을 한 스푼 넣습니다. 돼지고기 김치찌개 새우젓은 일품이죠. 두부 넣고요. 대파 넣습니다. 동충하초를 넣습니다. 통고추 넣고요. 특별한 맛을 내주는 김치찌개입니다.